사실상 일본의 총리로서 유일하게 진정한 사과의 말을 전해온.
곧 기자회견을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앞에.
우리는 여기에 살아
전 세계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.
김학순 할머니가 최초 증언을 한 팔월 십사일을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로 선포하였습니다.
배상을 당당히 요구할 수 있는 피해자임에도 죄인처럼 숨죽여 살아온 지 사십육 년 만에 나온 첫 증언이었습니다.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김학순의 용기는 나비의 기운찬 날갯짓으로 다른 피해자들의 영혼을 흔들었습니다.
피해자들 앞에 마땅히 무릎 꿇고 사죄, 배상하여야 할 의무를 외면하고 있습니다.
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, 외침이 멈추지 않는 한 진실은 결코 묻히지 않습니다. 그 사실을 믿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기억하고 공명하고 확장할 것입니다.
작은 물결이 큰, 말, 큰 파도를 만들어내듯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바람이 되고 물이 되어 하나의 큰 파도를 만들어 주십시오.
일본 정부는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죄하고 배상하라.